안녕하세요. 해외 선물에 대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비전에셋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물 용어 총 정리 영상입니다. 총 정리 영상인 만큼 이 영상 하나로 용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틱. 선물의 최소 가격 변동을 틱이라고 하는데 틱 사이즈는 종목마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 일 lot 기준이라 하면 나스닥 백 지수 선물의 일 틱은 영 점 이오 포인트이고 가치는 오 달러입니다. 두 번째, lot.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증거금에 따라서 다릅니다. 증거금이 많을수록 lot을 늘릴 수 있으며 더 큰 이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매수 포지션. 상품의 주가가 상승할 것을 예측하고 진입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매수 포지션을 잡고 있을 때는 주가가 상승하면 수익을 남길 수 있지만 하락하는 경우에는 손실이 발생합니다. 네 번째, 매도 포지션. 매수의 반대 표현으로 주가가 하락하면 수익을 남길 수 있지만 상승하는 경우에 손실이 발생합니다. 다섯 번째, 오버나이트. 밤을 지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밤이 지나고 나서도 그 다음 날까지 포지션을 그대로 보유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주말을 앞두고 오버나이트을 할 경우 주말에 어떤 이슈가 일어날지 모르기에 리스크 위험이 있습니다. 초보 투자자분들은 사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 반대매매. 반대매매란 증권사에서 해당 포지션을 자동으로 강제 청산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반대매매는 해당 상품의 만기 도래, 보유증 거금의 부족 등의 이유로 실시할 수 있으며 타의적으로 거래소에서 프로그램 안에서 자동적으로 반대매매를 실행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마진콜. 위의 반대매매와 비슷한 개념으로 진입해 있는 상품의 포지션이 손실 방향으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했을 때 거래소에서는 매매자에게 증거금 부족분을 급히 충당하라는 연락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마진콜이라고 합니다. 여덟 번째, 진입. 매수 포지션 또는 매도 포지션을 사고 파는 행위를 진입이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 청산. 진입한 포지션을 다시 되파는 행위를 말합니다. 열 번째, 손절. 진입한 포지션을 손실로 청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열한 번째, 로스 컷. 반대 매매와 의미가 같습니다. 열두 번째, 익절. 진입한 포지션을 수익으로 청산하는 행위를 일컫습니다. 열세 번째, 스위칭. 스위칭이란 바꿔타기를 말하는 것이며 매수, 매도 진입 시 반대 방향으로 차트가 흘러갈 때 손절을 하고 바로 반대되는 매수, 매도로 진입하는 것을 스위칭이라고 합니다. 열네 번째, slippage.
매매 주문을 넣었을 때 주문이 요청대로 체결되지 않아 손해나 이득을 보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주식을 오만 원에 사고 싶어서 매수 주문을 넣었는데 거래량이 적거나 그 가격에 파는 사람이 없어서 사만 오천 원에 매수했다면 이때 발생한 오천 원의 손해를 우리는 slippage라고 부릅니다. 열다섯 번째, 멘징. 멘징은 마작용에서 멘젠이라고 부르는 언어입니다. 중국어에서 나왔지만 일본식 발음을 변형되었습니다. 멘징은 어디선가의 손해를 다른 곳에서 메꿨다는 뜻입니다. 열여섯 번째, hedging. 무역 용어에서는 가격 변동의 위험을 나타냅니다. 선물의 가격 변동에 의하여 상쇄하는 거래를 말하고, 부동산 용어에서는 자산 투자에서 이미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위험을 분산하기 위해 다른 자산에 투자하여 가격 변동을 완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해외 선물 거래를 원한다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비전에셋으로 오세요. 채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부탁드려요. 개인 맞춤 일 대일 전문가 무료 교육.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립니다.